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진에어 영어 면접에 대해서 어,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진에어 영어 면접은 국내 항공사 중에서 난이도가 높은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진에어 영어 면접은 다대 면접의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보통은 두 명의 네이티브 면접관님들이 들어와서 질문을 하는 편인데요. 이때 공통 질문과 개인 질문이라고 해서 총 세 가지 경우를 물어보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단 공통 질문들이 어떤 기출 문제가 나오는지를 좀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이 공통 질문도 보통 이 두 가지 패턴으로 좀 요새 나눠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 우리가 흔히 예상할 수 있는 전형적인 질문들, 뭐 지원 동기, 자기소개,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많이 나올 것 같은 서비스 경험과 관련된 그런 것들이 공통 질문에 나올 수 있지만, 요새 트렌드는 어, 약간의 소주제라고 해서 어떤 토픽을 하나 정해서 이렇게 공통질문으로 또 나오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가령 뭐 자격증이 있을까? 뭐 아니면 뭐 자원봉사한 적이 있을까? 아니면 뭐, 뭐 취향지 중에서 가고 싶은 여행하고 싶은 나라가 있을까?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는 경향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이런 공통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시고 이제 개별로 물어보는 질문들이 또 이제 나오는데요. 이때 개별은 어, 아까 우리가 말했던 공통 질문에 꼬리를 다는 형태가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좀 저희 이력이나 자소서 기반해서 다른 꼬리 질문들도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자, 근데 이때 내가 정말 예측치 못했던 난이도가 있는 어려운 질문들을 맞닥뜨렸을 때, 요럴 때 대답할 수 있는 그 연습이 있어요. 바로 키워드 연습입니다. 이 키워드 연습이라는 건 뭔가 생각을 좀 해볼게요. 어, 약간 어떻게 생각하시면 좋냐면, 여러분 이제 네이버 같은 데 검색할 때 연관 검색어 같은 거를 치잖아요. 나오거나 그런 걸 좀 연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가령 나는 타코라는 걸 키워드로 잡고 입력을 하면 그거랑 관련된 연관 검색어가 어떤 게 떠오르시죠? 어, 또띠아, 멕시코 이런 것들이 떠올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어, 이 주제에 맞는 키워드랑 연상되는 단어를 막 생각을 해보시라는 얘기예요. 어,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하신 후에 요 단어의 키워드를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장 기본이 되는 뼈대, 주어, 동사, 목적어에 그 단어를 좀 삽입을 하시거나, 아니면 제가 이따 알려드릴 건데, 나는 이제 사실 동사가 많이 익숙하신 게 좋은데 동사가 아니라 명사만 자꾸 떠오르신다면 there is나 there are 같은 구조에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사실 이 파트는 외항사에서도 많이 연결이 되는데요. 제가 직접적으로 예문을 써서 어, 좀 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기출문제 많이 어려운 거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분, 안전과 관련된 거. 안전이 뭐라고 생각해? 이런 거 나오게 되면 안전이라는 단어가 영어로 세이프티죠. 그럼 세이프티에 관련된 연관 검색어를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세이프티 뭐가 있을까요? 뭐 라이프, 뭐 그 삶이라든지 킵 뭐 유지하다라는 동사도 막 생각이 나고, 헬스 건강, 아니면 우리 안전과 관련된 이슈들이 뭐가 있어요? 뭐 드링킹 술 마신다거나 파이어 뭐 화재가 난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또 아니면 서비스나 customer도 막 생각이 나고 그래요. 그럼 일단 이렇게 딱 생각한 다음에 문장을 만드시는 거죠. 어, 안전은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건강과 뭐 연결이 있다, 유지한다, 뭐 이런 걸 좀 연결하면 safety keeps health 뭐 이런 것도 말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또 뭐가 있을까요? 안전이 결국은 승객들의 어, 삶을 구할 수 있는 거다. 뭐 이런 것도 생각하면 it save passenger life 이런 식이 되겠죠. 그러니까 일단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safety랑 관련된 연관 검색어들을 나열을 해서 그거를 약간 문장화 시켜서 말하겠다. 이런 연습을 해보시면 좋은데, 사실 여기서 조금 어, 생각하셔야 될 게 동사의 활용도를 좀 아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제가 이전에 올려놓았던 영상 중에 활용을 할 수 있는 동사 해부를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그걸 좀 걸어 놓도록 할게요. 그렇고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어쨌든 명사를 많이 떠올리시게 되어 있거든요. 구조상. 그래서 어, 선생님 drinking이나 알코올 이런 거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어떡하지? 그럴 때는 문장으로 어쨌든 말을 하셔야 되니까 there is나 there are를 쓰셔서 그 뒤에 명사를 넣으시면 돼요. 가령 어, there are drinking and 뭐 fire issues. 요새 화재랑 관련된 이슈도 있고 drinking 같은 이슈가 있잖아요. 그래서 there is, there are를 쓰셔서 그렇게 연결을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there are fire and drinking issues. 그렇게 일단 이렇게 시작을 하시면서 뒤에 뭐라도 이제 내뱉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하나 더 들어갈게요. 아, 아무리 그래도 나는 어, 너무 힘들다. 그렇게 말을 하는 것 정도도 아직 너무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아까 제가 생각하는 키워드는 일단 대충 떠올리시고요. 이게 이제 진에어 영어 면접에서 어려운 거를 물어보는 의도는 사실은 완벽하게 native처럼 말하라는 게 아니라 굉장히 당황스러운 상황이 됐을 때 얼마나 순발력을 보여줄 수 있고 그 상황에서 의사소통을 잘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실제 사례입니다. 손짓 발짓을 통해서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영어를 내뱉어서 의사소통하려는 그 노력을 보여주시면 그냥 응답을 하지 않는 것보다는 충분히 가산점을 받고 실제 그렇게 해서 올라갈 친구들이 많단 말이에요. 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제 얘기를 좀 팁을 잘 활용하셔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앞으로 이렇게 항공사별로 이렇게 영어 면접 꿀팁과 관련된 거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